올 이월 이십칠일 어, 전북 어, 엠비씨 뉴스 저녁에 어, 나온 뉴스를 어, 충격적인 내용이어서 기억을 하고 여러 자리에 갈 때마다 늘 이야기를 합니다만, 전라북도 전체 초등학교 가운데 이천이십사 학년도 일 학년 입학생이 한 명도 없다, 영 명으로 나온 학교가 서른네 개 학교입니다. 전라북도가 일 위고 경상북도 이 위, 강원도 삼 위, 제가 살고 있는 울산은 제일 적은 학교가 두 명입니다. 저희 큰 외손주가 여덟 살인데 원래 여덟 살 아이들이 입학을 했는데 얘들이 스물 살이 되었을까, 이십 년이 지났을 때에 스물여덟이 된 나이에 우리나라 인구, 그리고 그 가운데 십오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의 인구가 기독교인이라고 본다면 한국교회 다음 세대의 모습은 그림이 잘 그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원래 초등학교 전국적으로 한 명도 없는 학교가 백오십칠 개 학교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아, 그런가 하면은 우리 교단의 강도사고시 치는 그 수를 보면 이천십칠 년 구백구십칠 명에서 이천이십사 년 올해 사백이십사 명, 그리고 제가 총장님께 여쭤봤더니 내년 삼 학년 되는 학생이 이백구십오 명, 칼대광에서 올라오는 분들 한 사십 명에서 삼백삼십오 명 정도가 내년에 강도사를 치게 되면 올해보다 백 명가량 또 감소되는 현상입니다. 부산에 있는 천팔백 개 학교, 교회를 조사를 했는데 유치부에서 대학부까지 숫자 관계없이 부서가 있는지 없는지 조사를 했는데 천팔백 개 교회 중에 모든 부서의 주일학교가 구성된 교회가 육십사 개 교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천삼, 이천삼십일 년부터 급속도로 주일학교 인원이 감소해서 이천오십 년이 되면 구십 퍼센트의 주일학교가 사라진다는 충격적인 결과를 통계학자들은 내놓고 있습니다. 이 저출산의 결과는 매우 심각하고 다음 세대의 소멸 상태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만, 한국 교회와 우리 성도들은 그 심각성의 인식 지표가 매우 낮은 단계입니다.
우리 교단 주일학교 학생 수를 좀 보면은 총회 교육개발원이 이천이십 년에 천이백오십 개 교회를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총회 교육개발원의 진단은 조금 더 빨리 진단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 그러니까 앞으로 육 년 뒤에 주일학교가, 교단의 주일학교가 구십 퍼센트가 사라진다는 진단을 내놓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저출산이 신앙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사실을 생각하지 못하고 참 안타까운 가운데 살아가는 모습들을 오늘 보게 됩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이 울산에 어, 제가 부임해서 매 연말이 되면 항상 듣는 게 있습니다. 목사님, 내년이면 어, 이 지역의 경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그 말을 제가 이십삼 년 울산에 있는 동안에 매 연말에 듣습니다. 근데 새해를 맞이하면 어려움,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은 어, 그냥 다 지나가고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한 해를 시작하고 또 한 해를 시작하고 그렇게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신앙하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길이 없을 때에 길을 만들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입을 열어 간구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신앙하면서도 우리는 기도할 때에 그 그림을 그리지 못합니다. 언젠가 저희 교회 그 여성도 가운데 며느리가 기형자궁을 가진 어, 선천적으로 임신할 수 없는 그런 어, 며느리를 두었는데, 이 성도께서 새벽기도 후에 항상 앞에 나오셔서 제 한쪽 다리를 붙잡고 얼마나 흔들며 기도하시는지 아기를 달라고. 어, 의학적인 진단은 백 퍼센트 불가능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아들 둘을 허락하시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저출산 또 여러 가지를 암울하게 하는 이런 부분들은 통계일 뿐입니다. 오늘 목사장로 기도회에 이박 삼일간 나오셔서 함께 기도하고 이제 각자 삶의 현장으로 교회로 돌아가시는데, 돌아가서 그림이 분명해야 됩니다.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죠. 신앙의 핵심도 십자가요, 신학과 교리의 중심도 십자가입니다. 루터는 이 복음의 진수를 깨달은 후에 십자가만이 신앙이요 진정한 신앙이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그의 십자가 신학, 십자가 신앙을 말로만 머릿속에만 넣어두지 아니하고 생활 속에서 실천하며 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래 개신교는 십자가의 정수가 담긴 복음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러나 개혁, 개혁, 종교개혁 이후에 계몽주의, 합리주의, 자유주의 등 이런 시대의 사도에 따라 복음이 위협을 받고 현대에 와서는 아예 십자가의 복음을 찾아보기 힘든 그런 시대로 전락을 했습니다. 십자가 없는 껍데기 복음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외면하는 교회, 십자가를 들을 수 없는 설교, 십자가가 빠진 신앙, 십자가가 빠진 신학, 이것이 오늘 기독교의 현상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기독교는 십자가 종교입니다. 성경의 핵심도 십자가입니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십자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구약은 십자가를 예표했고 신약은 십자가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은 성령으로 변화된 이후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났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들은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들이었습니다. 바울의 신학과 신앙의 핵심도 십자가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바울이 이 고백을 한 배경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건에서 시작되죠. 살기등등하여 예수의 제자를 잡아 옥에 넣고 죽이는 음모를 꾸몄습니다. 나사렛에서 활동하던 보잘것없는 청년 예수가 수많은 군중들에게 설교하며 자신이 메시아라고 신성을 모독한 것을 바울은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로마법에 의해 십자가에 처형되었는데 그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소문을 퍼뜨리니 다시 죽은 예수를 전하는 보고 그의 제자들을 잡아 넣어야 되겠다고 살기등등하게 다니며 사람들을 잡아 넣었습니다. 그러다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이 음성 앞에 거꾸러지고 앞을 보지 못하는 충격을 받게 됩니다. 갈라디아 일 장에 의하면 바울은 눈을 뜨고 나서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아라비아 사막으로 갔습니다. 거기서 자신이 다메섹에서 만난 예수가 진짜 메시아인지 확인해 보고 싶었습니다. 바울은 아라비아 사막에서 자신이 다메섹에서 만난 예수가 진짜 메시아인지 구약을 연구하고 광야에서 기도하면서 예수가 누구인지 자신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 삼 년간 상고하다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메시아이시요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광야의 사막에서 말씀과 기도로 삼 년간 몸부림을 치다가 마침내 예수님이 자신의 구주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예수의 피는 나를 위하여 흘린 피라는 것을 확신하였고, 예수님의 죽음은 나의 죽음을 대신한 죽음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난 이후에 오늘 본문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십자가 외에는 모든 것이 다 배설물입니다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이 깨달은 십자가, 베드로가 전한 십자가, 루터가 발견한 십자가의 보혈, 오늘의 기독교를 세웠습니다. 칼빈이 본 십자가의 영광이 우리 총회가 지향하는 장로교 정치이고 십자가를 기반으로 한 총회를 세운 것입니다. 이처럼 십자가는 그리스도인의 생명과 영생 그리고 부활에 대한 보증수표입니다. 십자가가 없으면 생명도 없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이 아니면 생명이 없고 부활의 영광도 없습니다. 십자가가 없는 당회, 노회, 총회 일어날 수 없습니다. 십자가 신앙만이 각 교회, 노회의 분쟁, 총회의 재반 문제, 저출산 재앙, 질병의 문제를 치유하고 회복할 줄 믿습니다. 다시 십자가로 돌아가는 것만이 신앙의 생명을 되찾는 길입니다. 기독교의 본질의 회복의 길은 십자가에 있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이 아니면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그분과 교제할 수도 없습니다. 거룩한 삶 역시 십자가가 그 출발선입니다. 보혈의 은총이 아니면 거룩에 이룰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에 전국 목사님 기도회를 마치면서 우리 모든 목사님, 장로님, 십자가 신앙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계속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 십자가와 보혈을 자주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청교도의 아버지라고 일컫는 존 오웬은 영적 사고를 제안했는데, 오웬이 영성의 정상에 올라 후대에 많은 영향을 끼쳤던 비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영적 사고죠. 바울은 로마서 팔 장에서 언급한 영의 생각, 육의 생각을 바탕으로 영적 사고를 제안합니다. 성도들은 의식적으로 하나님을 묵상하고 십자가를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가능한 자주, 자연스러운 습관이 될 때까지 모든 것을 영적으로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웬은 고난을 당할 때, 실패를 만날 때 영적 사고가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훈련하고 또 훈련할 것을 제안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육을 따라 열매를 거두게 되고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영의 생각은 생명이요 평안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도는 늘 하나님을 묵상하고 십자가에 죽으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자주 묵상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보혈을 자주 묵상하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신앙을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십자가의 보혈의 말씀을 마음에 늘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말씀들 중에 십자가와 보혈의 말씀을 새겨두면 십자가의 신앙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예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셨다. 그의 피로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고 해방을 얻었다. 이런 말씀들을 마음에 새기고 때로는 소리내어 외치고 암송하고 묵상할 때 우리의 영혼이 맑아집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이스라엘의 집의 장자들이 죽음을 면한 것처럼 영혼 속에 보혈의 생명을 새겨놓게 되면 생명이 살아 역사하는 것입니다. 보혈이 있는 곳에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강단에서 들려오는 십자가의 피, 어린 양의 보혈의 말씀을 듣다가 중생을 체험했습니다. 십자가의 말씀이 스펄전의 영혼을 거꾸로 드린 것입니다. 제가 시무하는 교회에서는 수요 예배 때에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는 기도를 늘 드리고 있습니다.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목사인 제가 영적 힘을 얻고 생명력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이 보혈 기도문 한번 자막을 보시고 우리 같이 한번 큰 소리로 같이 한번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시작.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를 내려주사 주님의 보혈의 피로 덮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은 사단의 손에서 나를 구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나의 죄를 씻어 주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마귀와 귀신의 모든 저주에서 나를 승리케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내 영혼에, 내 몸 안에 있는 모든 질병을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어 백배의 결실을 거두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내 가족과 한국교회와 온 나라를 복음의 능력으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을 나의 마음과 입술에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을 나의 영혼과 육체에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을 나의 가정과 사역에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을 나의 삶에 부어주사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의 산 증인으로 주님께 속한 자, 복음의 일꾼이요 교회 일꾼이요 나라의 일꾼이요 이웃을 섬기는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오직 주님께 돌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자가와 보혈은 생명 그 자체이고 능력의 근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성경과 우리 기독교 이천 년 역사에서 수없이 많이 체험되어진 사실인 것입니다. 세 번째, 십자가와 보혈의 찬송을 자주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 역사에서 부흥운동의 이면에는 반드시 보혈의 찬송이 있었습니다. 찬송은 능력이 있습니다. 보혈 찬송은 생명의 역사가 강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혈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귀히 보시지 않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보혈을 찬송하면 마귀가 물러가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이런 찬송은 생명의 생수가 터져나오는 통로입니다. 제가 언젠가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일 때가 있었습니다. 순식간에 몰려온 두려움과 공포로 인하여 매우 고통스러웠고 잠을 이루지 못할 때에 이 보혈 찬송을 부름으로 놀라운 평화를 맛본 적이 있습니다. 뭐 좀 올드 찬송입니다만은 우리가 함께 늘 많이 불렀던 찬송이죠. 같이 한번 불러보실까요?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가요, 이 찬송을 부를 때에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느끼지 않습니까? 어제 저녁에 우리 유 목사님 강론하실 때 첫 번째 대지에서는 별로 제 마음이 덤덤했습니다. 두 번째, 예수의 십자가, 예수의 피가 나오는데 이 가슴이 막 움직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찬송할 때에 이 보혈의 찬송이 막 나, 나타날 때요, 그 어느 때보다도 닫혀있던 무거운 어떤 그런 마음을 가졌던 모든 심령들이 터져나오지 않습니까?
영적 세계에서 종종 성도들을 위협하는 두려움, 염려, 근심, 낙담, 절망, 공포, 이런 모든 것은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물리치는 구체적인 방법은 바로 보혈 찬송을 힘차게 부르는 것입니다. 마지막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며 회개 기도를 자주 해야만 합니다. 잘못된 교리에 사로잡힌 이단 종파에서는 한번 회개하면 용서받았기 때문에 다시 회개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런데 회개하면 용서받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한번 회개한 것을 다시 할 필요가 없다라고 가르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성도들은 회개를 통해 죄를 용서받지만 다시 범죄할 수 있고 반복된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육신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시편에서 다윗은 침상을 적시도록 회개하며 또 회개했습니다. 그런 회개의 눈물을 눈물병에 담을 만큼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눈물로 기도할 때에 원수가 물러가고 하나님께서 그의 편이 되어 주셨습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자주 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회개란 자주 하면 할수록 더 큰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영적 생활에서 회개가 사라진 것은 교만 때문입니다. 믿음이 작아진 것 때문입니다. 불순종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면 밤이 새도록 회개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때때로 반복해서 회개하는 것은 다시는 그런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이지 않겠습니까? 십자가 보혈의 은총이 아니면 용서받을 길이 없고 죄를 이길 힘이 없기 때문에 십자가 보혈에 내 영혼을 담기고 회개하고 또 회개하는 것입니다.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는다 그랬습니다. 한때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예수의 고난과 함께 죽었기 때문에 나의 사랑은 예수님밖에 없다, 예수님의 십자가밖에 없다고 고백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살아난 나의 자아들, 육욕들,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다시 연애 없이 살아난 이 모든 것들과 싸우는 최선의 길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참회하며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처절한 회개가 있는 곳에 자아의 담장이 무너지고 자아의 담장이 무너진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강물처럼 밀려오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 목마른 영혼을 가득 적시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쓸모없는 인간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외면하고 살았던 우리들의 강팍한 날들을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목사로 장로로 임직을 받을 때, 안수 받을 때 펑펑 울었지만 그 이후에 메마른 기도 생활, 힘겨운 헌신, 뿌리 깊이 돋아난 미움과 원망, 그리고 절망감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없는 자리에서 피어난 독초와 같은 것이죠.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회개가 없는 그 자리에서 돋아난 독초입니다. 우리는 원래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회심한 사람들이고 원래 주님을 깊이 사랑하는 사람들이고 그리스도 없이는 살 수 없었던 사람이고 예수의 사랑 이외에는 아무것도 자랑하지 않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변심했습니다. 오늘 우리 십자가 신앙 앞에서 다시 개심해야 됩니다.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다시 돌아와야만 합니다. 왜? 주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몇 가지 내용들은 십자가 신앙을 회복하기 위한 작은 전략에 불과합니다. 개인에 따라서 각자 방법론이 다를 수 있겠지만 십자가 신앙을 되찾아야 한다. 우리 모두의 공통된 과제입니다. 십자가는 기독교의 본질이고 복음의 진수입니다. 십자가로 돌아가는 것만이 한국교회가 사는 길이요, 기독교가 세상에 빛을 발하는 생명의 신앙으로 거듭나는 길입니다. 우리가 십자가 신앙을 회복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부흥을 주시고 생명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은 이미 성경과 기독교 이천 년 역사가 입증하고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가 선포되는 곳에 항상 부흥이 따랐으니 우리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와 백육십사 개 노회, 산하지교회와 목사, 장로 모든 성도에게 십자가 신앙 회복을 넘어 부흥의 은혜가 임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